다가오는 설 연휴에 가족 모임을 갖거나 차례를 지내지 않고 여행을 계획하는 사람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기간 잠재됐던 소비가 여행으로 몰리며 해외로 나가는 사람들도 크게 늘었습니다. 김선희 기자입니다.
서울 안암동에 사는 직장인 양어진 씨. 휴식 시간에 여행 계획을 짜느라 분주합니다. 이번 설 연휴에는 고향집에 내려가지 않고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설 때마다 고향에 내려가 차례를 지냈지만 연휴보다 편한 날 보자는 부모님 권유 덕분입니다.
부모님이랑 할머님도 그렇고 그냥 복잡스럽게 형식에 얽매이지 말고 그냥 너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그냥 설날을 보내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고물가 고금리에 거의 모든 소비는 쪼그라들었지만 여행 수요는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설날과 추석 등 명절 연휴는 해외 여행 상품이 많이 팔리는 대목입니다. 이번 설 연휴도 주요 여행사들의 해외 패키지나 관련 상품은 지난해보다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베트남이 이십칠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일본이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짧은 연휴를 활용한 이 단거리 지역 여행 수요가 평소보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해외 관광이 늘며 인천공항 이용객은 재작년 천칠백만 명에서 지난해 오천육백만 명으로 일 년 새 세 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패션 온라인몰에서는 한겨울에도 반바지 같은 휴양지 옷들이 지난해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그 여행을 못 갔던 거에 대한 어떤 잠재적인 수요가 이제 폭발적으로 이제 나타난 것이 가장 크겠고요. 또 에스엔에스에 공유되어지는 것들을 통해서 또 잠재적으로 그렇게 여행을 좀 가보고 싶은 어, 그런 욕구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다만 해외여행 급증은 여행 수지 적자폭을 키우며 내수 경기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국내 관광 수요 확대를 위해 숙박 할인 쿠폰 이십만 장을 배포하는 등 노력하고 있지만 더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YTN 김선희입니다.